소개하는 영상은 참고하라는 거지 억지로 받으라고 하는 거 아니다. 우리 오빠 돈 없다. 그래서 책임 못 진다. 받고 안 받고는 본인이 판단해야 한다. 알았지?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고 airdrop 많이 받아라. 우리 오빠 불러줄게. 오빠 나온나?
확인, 반갑습니다. 입금 확인한 코인만 소개시켜드리는 코원입니다. 자, 오늘 또 두 편을 올리게 됐는데 낮에도 하나 올렸고요. 지금도 이제 하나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메타불이누, Meta Fire Inu, 하여튼 뭐 명칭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고 아침에 제가 이제 올려드렸던 거 또 출석형이고요. 이것도 출석형입니다. 출석형이고, 이거 이제 출석형이 계속 에러가 있다 보니까 이제 댓글에 달아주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이제 보시면은 여기에 전송을 해보고요. 어제 전송을 하고 오늘 전송을 해서 받아보고 해갖고 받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다시 이야기하지만은 안 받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 하셔가지고 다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은 받으셨다고 하던데, 이게 안 받아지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씹힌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만들 때 받아지는 코인을 만들겠다라고 이제 하고 채널을 시작했기 때문에 출석형을 지금 계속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그렇다고 알고 있는 정보를 안 알려드릴 수도 없고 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혹시나 정보가 필요하시면은 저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그쪽에 가시면은 들어오는 코인, 안 들어오는 코인, 뭐 안 들어온다기보다는 검증이 안 된 코인들, 이런 코인들 많이 올려놨거든요. 그, 안 되면은 카페 가셔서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소개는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출석형이고요. 토모체인입니다. 토모체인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출석형 모으는 방법 아시죠? 다시 출석형에 가서 요거 받을 겁니다. 자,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 출석형이라는 게 정확하게 airdrop 날짜를 언제 끝내겠다라고 제가 찾아봐도 그게 잘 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방이 그리고 뚜렷하게 이렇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저도 좀 난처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소개시켜 드려야 하루라도 먼저 받기 때문에 올려는 드리는데, 내일 끝날지 모레 끝날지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걸 뭐 알아볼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올라오는 거 최대한 빨리 제가 받자 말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스타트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더해 주십니다. 다음 이렇게 뜨실 겁니다. 뜨시고 나면은 자, 트위터 들어가시고요. 트위터 들어가셔서 팔로우 해주시고요.
좋아요 해주시고 리트윗까지만 해주십니다. 이거는 다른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튜브 들어가십니다. 유튜브 들어가셔서 영상에, 영상에 구독만 해주십니다. 자, 뒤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인스타 들어가십니다. 인스타 들어가셔서 팔로우만 해주십니다. 자, 다시 뒤로 가십니다. 자, 그 다음 텔레그램 쭉 들어가 주십니다. 이건 뭐 따로 제가 뭐 들어가서 하는 거 안 가르쳐줘도 다 아시겠죠? 들어갔다 나오시면 됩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제출하다 누르고요. 그 다음 화면이 이렇게 뜨실 겁니다. 이렇게 뜨고 이렇게 뜨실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갑 주소 바로 넣어주게, 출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지갑 주소 찾으려면 힘들기 때문에 지갑 주소를 먼저 넣어줍니다. 자, 이거 눌러주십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뜰 겁니다. 그러면은 밑에 지갑 주소 바로 붙여 넣어 주시고요. 요렇게 뜨실 겁니다. 그러면은 백이 나올 겁니다. 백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출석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은 백만 개 들어오죠. 백만 개 들어오면은 이게 사백만 개 출금이니까 사 일입니다. 사 일. 사 일 동안 출석하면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referral 붙이면은 또 백만 개를 주거든요. referral이 있으면은 뭐 더 빨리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referral이 없으면 사 일 걸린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요거까지 소개시켜 드리고요. 자, 일단 출석형은 다시 이야기 드리지만은 복불복입니다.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고요. 네. 사 일 동안 열심히 하셨는데 안 들어오면은 허탈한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거를 제가 뭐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뭐 이렇게 정확하게 이야기 못 드리는 게 저도 씹힐 때가 많기 때문에, 자, 일단 노는이 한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소개는 제가 시켜드리고요. 그리고 이거, 이거를 제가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채널, 제 채널 특성상 검증은 하고 올리지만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게 해야 될까 하는 고민이 살짝 들기도 하고요. 토모체인에 관한 거에 대해서는 어, 요새 최근 들어 제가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요 스폰서 채널을 보고 나서 조금 의문이 가기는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받으실 분들은 받으시고요. 좀 의무 간다 싶은 분들은 안 받으셔도 됩니다. 받아보실 분들은 받아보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에어드랍 많이 받으십시오.